모카 모카.
좋아. 이번엔 다들 추상적으로 좀 해보자고.
아하.
트수.
트수?
어,
수?
카드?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뚜뚜다.
알트?
어?
나 이거 돼도 되나? <laughs>
잠시만.
이거는 끝나고 모두의 설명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네요. 잠깐만, 저기 이분은 거의 트수를 돈으로 생각하시는 분 아니에요?
모르겠다.
아, 오.
이 밑에 있는 게 트수.
오.
딕 쉣가 아니라 딕싯입니다.
네, 딕싯. 자, 그러면은 게임으로 넘어갑시다.
어, 어,
주제는 시간.
응?
시간의 흐름, 시간의 흐름.
음.
갑니다.
시간의 흐름?
오.
잠깐만.
이거는
이거 다 같이 맞추면 가이코님한테 이제 점수 안 드리니까 다 같이 맞춰버립시다.
오케이.
네.
자.
어?
어.
와!
오.
에?
누구야, 누구야?
에?
누가 오버했어, 누구야?
야, 뭐야?
에?
모카?
저희 단합했잖아요, 모카님.
에? 아!
어째서 거기 가 있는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못 들었어요! 죄송해요.
<laughs>
저희의 번호는 1번입니다.
예.
예.
아, 나 일부러 몇 명 안 맞추고 시간의 흐름이라 했는데 설마 시계 쪽에 다 몰빵할 줄은 몰랐어.
아 근데 5번도 그런 느낌이야. 시간의 흐름이.
그 5번도 그렇게 그럴듯하긴 한데
나도 5번 하려 그랬는데.
당연히 5번이라 생각했는데.
그래.
근데 이코가 저렇게 꼬아서 카드를 냈을 것 같진 않았어.
자, 5번 누구시죠, 카드?
결희.
오케이.
와, 좋았다, 카드.
입니다.
음.
그 3인칭으로 말하실 거예요, 진짜로?
결희.
모르기.
아,
<laughs>
진짜 최악이네요.
둘이 잘 맞는다, 진짜 둘이 잘 맞아. <laughs>
결희.
모르기. <laughs> 모카 모카.
좋아. 이번엔 다들 추상적으로 좀 해보자고.
아하.
트수.
트수?
투수?
어,
수?
카드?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뚜뚜다.
알트?
어?
나 이거 돼도 되나?
잠시만.
<laughs>
이거는 끝나고 모두의 설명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네요.
어,
와, 나 이거 진짜 추상적인 거. 아, 이거다.
<laughs>
자, 번호 공개합니다.
오.
투수?
대체 어디가 트수인 건가요?
야, 투수!
어, 다 모르겠어.
투수.
잠깐만, 저기 이분은 거의 트수를 돈으로 생각하시는 분 아니에요?
이건 모르겠다.
아, 오.
이 밑에 있는 게 트수.
오.
<laughs>
아, 이 밑에 있는 게.
이거 거의 돈과 개미인 거 보니까 일개미처럼 일한 돈을 갖다 바치고, 그리고 게다가 이 개미끼리 싸우고 있는 거 보니까 이거 협청자지까지 이거 포함시킨 거 아니에요?
와, 와, 모카 대박이다. 엄청 추상적으로 했다, 저거는.
오.
진짜로?
야.
이건 모르겠다. 난 이거 찍을래.
저도 이거는 네.
나 이거 나도 잘 모르겠다. <laughs> 이거 찍었을 것 같아. <laughs>
나도 그거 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이건 모르겠어.
어려워, 생각보다.
이건가?
하나, 둘, 셋.
찍어줘.
자, 모카의 투수는 무엇인가요?
제 트수는 1번입니다.
와!
어?
오,
와!
와, 이거 너무 미화했다.
뭐야?
에이.
<laughs> 너무 미화했다, 이거.
아주 돈에 받으려고 작정을 했구만.
자, 2번 누구 거야?
나.
왜 이거라고 생각했어, 트수가?
그냥 항상 맛있는 요리에는 맛있는 질 좋고 좋은 재료가 필요하듯이 우리 트수들이 없다면 요리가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뜻에서 했어.
오.
최악이네 진짜.
오.
왜 최악이야?
<laughs>
넌 뭔데?
일단 지나가 보시죠. 3번 누구세요?
그러니까 트수가 재료란 소리죠?
3번 접니다.
무슨 소리예요? 비유죠.
그러니까 트수가 이제 식재료 마냥 이제 좀
아, 그런 거죠.
조용히 하고 3번 넘어가 주세요.
식재료를 사줘야 이제 식자재를 사줘야 이제 진행이 된다는 소리지.
그만 푸사리 걸고 3번 넘어가 주세요. 봉팔님.
아니, 3번 됐어, 3번.
3번 들어, 3번 들어.
자, 3번은 접니다. 3번 이거를 한 이유는 일단 앞에 있는 두 명 있죠? 스트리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에 그걸 바라보고 있는 민들레 씨앗. 트수들은 민들레처럼 와서 민들레처럼 사라지는.
역시. 근데 민들레 표현 좋아요.
보고.
민들레 표현이 좋다.
야.
결국에는 바람 불면 날아갈 듯 이제 애들이 다 갈 때 같다는 소린가요?
어?
그쵸. 어떻게 보면은 호스팅
아.
자.
온 트수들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편하고요.
거의 그러면 이 두 분은 거의 콘크리트가 없네요, 얘네들은.
<laughs> 왜 그래?
4번은 누구, 4번.
자, 4번은요?
4번은 더해요. 누가 봐도 트수.
응?
스트리머 아니에요?
그건 트수가 아니라 스트리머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에서 담배 뻑뻑 피는 거?
<laughs> 단즈다!
어.
<laughs> 단주네.
난가?
저게 단즈네.
<laughs> 나였네.
방송 존내 힘들었다.
<laughs> 트수가 아니라 나였네.
<laughs> 5번은?
5번 누구야?
저입니다.
<laughs>
트수 개미랑 돈으로 보고 있었구나 너는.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최악이네, 형.
와, 진짜 최악이다,
아니.
형 진짜
너는.
이거야.
그게 아니라,
개최악이다, 진짜로.
최악이야, 진짜.
정말 단순하게 밑에 돈을 안 보고 위에서 싸우는 개미만 보고 낸 거예요.
뻥치지 마.
거짓말이야,
아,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이다.
와.
아니, 밑에 돈은 진짜 눈에도 안 들어왔었어. 위에 개미들이 싸우는 것만
아하,
거짓말이야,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보고.
이미 돈으로 보고 있으니까 눈에 들어올 리가 없지.
아, 다들 철학적으로 까보세요, 빨리.
아허.
아, 내 거는 해명 안 해도 다 아는 거지?
너 그러면은 거기 목줄로 했던 악마 같은 게 너란 소리야?
아니, 그 옆에 천사 그게 스트리머고 이제 트수들은 눈에 안 보이잖아. 목줄 차고 그 악마꼬리 달고 있는 게 트수였어.
네가
네가 천사야?
아, 아,
아, 스트리머가 천사지, 스트리머가.
나가.
아니 결국 그니까 네가 천사란 소리 아니야.
그런 식,
맞아, 나 천사야.
나 진짜 너 날라다니잖아.
오.
바로 옆청사 거위인 줄 알고 진짜로.
<laughs>
다음은 30세 무지.
다음, 무릎.
내 차례구만. 주제 어린 왕자.
어린 왕자? 어렵네.
이거다.
자, 갑니다.
근데 진짜 어린 왕자 있는 거 아니야?
오!
아, 아니, 난 바로 내, 난 바로 낼게.
아,
아니, 보자마자 그냥 정답이 보였어, 그냥.
나도 바로 가.
그래?
난 이거 모르겠는데.
나도?
자, 하나, 둘, 셋.
아, 헷갈리는 게 하나 있긴 해.
헷갈린다.
어?
어.
뭐야? 너 뭐야 여기 돈 안 받네 1 번은.
이번은 동화를 안 본 것 같아요. 네, 저런 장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죄송한데 님들보다 더 잘 알아요. 왜냐면 2번이
근데 왜 그거 어린 왕자?
아니 근데 1 번도 헷갈릴 만하긴 해. 1 번도.
어.
왜?
일단은 말해주세요. 무롱님 카드가 뭔지.
제 카드는 짠.
뭐? <laughs>
어?
어? 뭐야? 에?
그리고 제가 2번을 선택하지 않은 이유, 2번은 제 카드였습니다.
따다다따 딴.
아.
아니 이게 무슨 어린 왕자예요. 아니 무릉이
어린 왕자에서 나무에 물 주는 거 아니 꽃에 물 주는 거 있잖아요.
물을 너무 많이 주잖아요, 이 새끼는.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이거 식물 죽으라는 소리인데 뭔 소리예요 이거.
네. 아, 맞췄으니까.
1등이 꼴등 잡으면 끝인가요?
아니요. 우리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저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나갔잖아 누나도 근데.
저 진짜 신박한 거 하나 있는데.
문제를 내고 싶다는 거구나.
네.
그러면은 그렇게 패스하고 결의만 하고 끝냅시다.
그래 그래 그래
웃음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보장이, 웃음 보장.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제 주제는 가이코입니다.
에?
예?
응?
에?
오호호호.
무조건 이거지.
오늘의 가이코입니다.
오늘의 가이코?
예.
오늘의 가이코?
<laughs> 오늘의 가이코.
오늘의 가이코요?
네.
오늘의 가이코는 뭐야? 내일의 가이코는 따로 있나?
보시면 바로 알 거예요. 보시면 여러분들 다 맞출 수 있어요.
아 보면 바로 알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오케이. 입 벌고 같은 거 없나?
<laughs>
<laughs>
오케이.
입 벌고? 나 입만 열면 구라쳤었어?
기대된다. 뭐 냈을지. 오늘의 가이코.
이거 6번 뭐야?
<laughs>
<laughs> 6번은 왜 가이코인데 이게.
이거 가이코야?
오늘의 가이코는
몇 번이?
오!
3번이었습니다.
어?
예?
에? 뭐?
아 이 돈!
왜요? 아, 돈! 아.
네.
아니 근데 오른쪽도 돈이 존나 많아 가지고.
아.
근데 그렇긴 해요.
그러네?
그렇긴 해요. 이거 막 그리고 심지어 빨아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쳐내밀고 빨아먹고 있고 이제 옆에서 존나 장기는 다른 사람이 부르는데 돈은 지가 다 가지고 있잖아.
<laughs>
<laughs>
그러네. 4 번이 정답이네.
그래서 4번 보고 저는 다 4번으로 몰릴 줄 알았거든요.
맞네.
<laughs>
아니 돈에는 딱 느낌이 왔는데 돈 보자마자 돈에는 딱 느낌이 왔는데 돈이 두 개라 가지고 씨
아, 진행자
근데 이 느낌이
아 그럴 수
헷갈렸네.
너무 세다.
아.
이거 4번 누구예요? 4번 누가 냈어요?
나
<laughs>
왠지 오늘의 가이코라고 하길래 생각난 게 딱 저거였어.
자기였구만.
아니 본인이 낸 게 레전드네.